저 김홍일 변호사님께서 막 저 절대 안 된다고 그러시긴 했는데 변호사님들이 좀 다수셔가지고 저 가급적 기일 진행에 조금 협조를 좀 해주십시오. 근데 검사님들도 보시고 뭐 특검 측은 나오셔야지 뭐. 그러면 11월 17일, 11월 26일 그렇게 뵙죠. 뭐 한번 또 조금 힘드실 수도 있지만 일단 11월 17일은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. 11월 17일은 아유 죄송합니다. 근데 저희도 이거 일정이 예정했던 것보다 늘어나니까 뭐 방법이 없네요. 11월 17일은 하고 그 다음에 일단 11월 26일은 다음 기일에 한번 말씀 한번 해보시고 저 이렇게 너무 안 된다고만 생각하지 마시고 한번 또 예. <laughs> 죄송합니다. 한번 보셔가지고 저 변호사님들이 정 안 되신다 그러면 또 다른 날도 재판부에서 한번 확인 좀 해보겠습니다. 아이고 저 죄송한 말씀 드려서 다시 한번 죄송합니다. 11월 17일 일단 추가 기일 하나 넣습니다. 김홍일 변호사님 너무 너무 고통스러워하셔서 괜찮으시죠?
그리고 여기 내란 특검 60분이나 돼 있다. 별 관계 없지만 저희들로서는 정말 너무 힘듭니다.
그러니까 이게 맞는 말씀이시죠. 맞는 말. 일단은 그래서 17일만 했고 저 26일은 생각 한번 해보시고 안 되면 또 재판부에서 다른 날짜 한번 잡아보겠습니다. 좀.
이 view를 가진 자, 가장 완벽한 인테리어를 가질 것이다. LX지인.